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허벌라이프 제품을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. 누구나 사람은 비싼 것을 싸게 먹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이니까요. 자, 오늘은 그러한 제품 중에서 허벌라이프 허브티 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흔히들 대부분 허벌라이프를 먹을 때 허벌라이프 허브티만 구매해서 드실 거예요. 그러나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, 티 세트로 함께해서 드시게 된다면 짠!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섞어 먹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허브티와 NRGT의 양이 합쳐지면서 양은 늘어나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해진다는 사실이에요. 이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합쳐지는 거예요. 이 통 안에 가득 담을 수가 있겠죠. 가지고 다니면서 편하게 휴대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. 이 통이 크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작은 통에 담아 다니면서 먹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얼마나 가격 차이가 날까요? 일반적으로 허브티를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허브티 세트로 구매했었을 경우에는 가격은 거의 절반 가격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훨씬 더 오래 먹는 분들이 많아지곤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드실 때 허브티만 드시지 마시고 티 세트와 함께 드신다면 훨씬 더 좋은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어요. 물론 여러분들이 모르고 허브티만 계속 단독으로 주문해서 드시면 코치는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테니까 좋겠지만, 여러분들에게 착한 저는 섞어서 먹으면 양도 많아지고 가격도 더 훨씬 싸진다는 거 오늘 특별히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허브티 세트 외에도 다른 제품도 더 가성비가 좋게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좋아요. 그렇다면 바로 여기로 연락을 주시고요. 저희 부부에게 관리를 받아보세요. 그렇다면 저희 지니 부부는 여러분들에게 10년차 노하우를 가르쳐드리면서 더욱더 가성비 있게 허벌라이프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만 안녕. 뿅.